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앞전에 푸드스타일 출장으로 다녀온 대구예요. 대구에서는 막창이 유명하기도 하지만 뭉태기라는 육사시미와 더불어 안동갈비가 3대 먹거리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점심에 스시민종우를 다녀와서 저녁 느지막이 식사를 하려고 검색을 했어요. 대구 뭉태기는 아직 먹어보지 못한 것 같아서 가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가 내리네요. 뭉태기는 다음에 먹기로 하고 다시 안동갈비를 검색했어요. 안동 지역의 안동갈비가 유명한데 대구에 이런 안동갈비 골목이 생겨서 안동 지역의 갈비보다 더 유명하다는 썰이 있다는? 제가 검색한 곳 중 원조격이라는 이 본가 안동갈비집이 오게 됐는데요. 바로 앞집은 아드님이 운영하신다고 하고 저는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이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손님들은 만석이었고요. 관광객은 거의 없고 다 대구 지역분들이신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유명하던 안동갈비 먹으러 왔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거는 안동 생양념갈비예요. 생갈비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갈비살처럼 뼈대가 없는 고기가 나온다고 해서 저는 양념으로 주문했어요. 숯불이 들어와서 이제 고기를 올려볼까요? 마늘 양념이 살짝 버무려 나왔는데 양념이 과하지 않았어요. 같이 내어준 이 소스와 함께 먹으니 어울리네요. 이 집에서는 안창살을 제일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동갈비집에는 뼈대 있는 생갈비나 양념갈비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살코기만 있는 꽃갈비살이라고 해서 저는 안창살을 주문했어요. 저는 안창살보다는 양념갈비가 더 나은 것 같네요. 고기 또 추가했고요.
이 소스가 마법 소스네요. 양념이 과하지 않아서 소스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가 레드와인도 한 병 사왔는데요. 장까지 챙겨갔더니 콜키지는 따로 안 받으시고 그냥 마셔도 된다고 하네요.
짠!
고기를 먹었으니 된장찌개는 필수죠. 양은 냄비에 나와서 불판에 올려주니 참 운치 있어요. 짜투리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어 된장찌개가 정말 맛있네요. 청양고추도 넣었더니 칼칼하니 좋았어요. 밥도 금방 하셨는지 윤기가 잘잘잘 나죠? 사실 안창살은 서울에서도 맛있는 곳이 많아서 제 입맛에는 안창살보다는 양념이 되어 있는 안동갈비를 경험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대구에 출장을 온 김에 틈틈이 대구 먹거리를 맛봤는데요. 그 지역의 명물이나 먹거리 등을 먹어보며 맛을 떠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대구의 안동갈비도 왠지 대구분들에게는 오래된 추억이 깃든 아주 친숙한 느낌이 느껴졌네요.
오늘 대구 안동갈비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